에서 많이 찾아요. 책 모임을 할 때 이야기하고 가장 최근에 제 책은 온라인 책 모임 자랑.
강남구립 못골도서관에서 8일 나는 오늘도 책 모임에 간다의 저자 김민영 작가와의 만남이 진행됐습니다.
이게 길거든요. 첫 문단에서 두 번째 문단은 똑같은 부분을 출판사 위함이니까요.
이 자리는 독서의 달을 맞아 독서 모임을 잘 꾸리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 기획됐는데요.
어린 왕자의 삶 10군데 정도 있는데 책 모임에 대한 경험이 있으신 분이 없어요.
김민영 작가는 책 모임 운영 방법과 독서 토론 진행법, 인생 책 목록 만들기 등에 대한 강연을 펼쳤습니다.
그래서 사람들이 그전보다 만납시다. 수요일 오전 10시에 클릭하세요. 자, 그럼 다 같이 모여서 소셜 네트워크라는 우리에게 너무나 훌륭한 징검다리가 있기 때문에요. 여러분은 책을 끝까지 완독할 수 있고 혼자서는 읽기 어려운 책들도 더 다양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.
구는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 온라인 화상 플랫폼을 활용해 행사를 실시간으로 생중계했는데요. 평소 독서 모임에 관심이 있었던 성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됐길 바랍니다.
너와 내가 한 맘으로 I know. 우린 이 날씨를 거쳐 전보다 훨씬 강해져. 먼 훗날 오늘 떠올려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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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